특별한 모임이 있는데 그게 어떤 모임이냐면 정말 어떤 자기 안에 타는 듯한 목마름이 있어서 어떤 필요를 느껴서 그들의 비전이 그들을 이끌어가는 특별한 모임이 있다. 거기에서는 목사가 이끌어가는 공동체가 아니고 하나님의 비전이 이끌어가고 그들 안에 쉐어되고 있는 어떤 하나님 마음이 이끌어가는 특별한 공동체다 하고 소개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는 그러면 없느냐? 없다, 거기는. 목사는 필요에 의해서 오는 존재다. 근데 여러분, 이게 하나님 나라와 공동체와 교회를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창세기 3장 7절에서 10절까지 말씀. 자, 이 이야기 우리 잘 아는 이야기잖아요. 선악과를 범한 사람들이 뭐가 밝아져서, 눈이 밝아져서 서로 벗은 줄 몰랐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전에는 눈이 어두워져서 서로 벗은 줄을 몰랐더라. 그럼 이 말이 되잖아요. 선악과를 먹었더니 눈이 밝아졌더라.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눈이 밝아졌으니까 침침하게 <laughs> 보였는데 더 눈이 밝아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선악과 먹은 게 더 좋은 결과 아니에요? 세상 이렇게 잘 보일 수가 있네. 근데 너 벗었네? 이렇게 이제 된 거지. 자, 그런데 여러분이 좀 아셔야 되는 건 뭐냐면 이 하나님의 질문과 아담의 대답 사이에 큰 괴리감이 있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죄를 범한 그리고 선악과를 범한 아담에게 어떤 특별한 어떤 그 뭔가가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숨었습니다. 숨었어요. 근데 그냥 숨은 게 아니라 어떻게 숨었어요? 7절 보니까 그냥 숨은 게 아니라 벗은 줄 알고 뭐 해서 숨은 거예요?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로 삼았어요. 그러니까 서로 다른 차이가 나는 부분을 가리고 숨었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아담아 네가 어디 있니? 라고 물었을 때에 하나님 제가 벗어서 부끄러워서 숨었습니다 라고 해야 되는데 아담의 대답은 그게 아니었어요. 하나님 제가 벗었으므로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여러분, 벗으면 창피한 줄 아는 것, 수치심, 그죠? 벗으면 두려운 마음이 아니라 부끄러워야 되는 거예요. 이건 누구나 갖는 수치심이에요. 자, 그러면 두려워해서 숨는다는 말보다 벗었으므로 부끄러워서 숨었습니다 라는 그 표현이어야 되는데 아담은 지금 뭘 느끼지 못하는 걸까요?
어떤 걸 느끼지 못하는 걸까요? 하나님, 제가 지금 정말 내 몸 그리고 또 물론 뭐 급하게 가리긴 했지만 나를 가려줄 뭔가가 필요합니다라는 어떤 필요의식이 뭐 하게 된 거예요? 파괴돼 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필요성, 필요인식이 파괴돼 버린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필요합니다라고 하는 신인식에 대한 그 필요성도 굉장히 파괴돼 버린 것이죠. 자, 여러분, 하나님은 처음부터 아담과 하와를 그냥 벌거벗은 채로 다니게 물론 하셨지만 아담과 하와가 눈에 보이지 않는 옷을 입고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나중에 신약성경 갈라디아서나 이렇게 보면은 예수로 의의 옷을 입고라는 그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그게 뭐냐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의 수치와 또 서로의 다름과 또 서로의 연약함들을 충분히 가리고도 남을 만한 의의 옷, 빛의 옷이 있었다 이 말이죠. 자, 그런데 그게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과 동등되게 여겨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리에 오르는 그 순간 이것이 싹 벗겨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처음에 여러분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에 수면 위를 운행하셨다 그랬어요. 수면 위를 운행하셨다라는 표현은 암탉이 알을 품듯 이렇게 안고 있었다, 껴안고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천지가 창조되기 전에 하나님의 그 모습, 어떤 그 그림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안고 있는 것, 그죠? 하나님은 천지가 창조되기 전부터 이 온 세계 피조 만물을 안고 계셨어요. 마치 자기 몸으로 온 피조 세계를 덮고 계신 것처럼 안고 계셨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천지가 창조된 이후에 사람들에게 물론 벗었지만 벗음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게 의의 옷을 입혀주셨어요. 그 증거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첫째 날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고 둘째 날은 궁창이 나뉘었어요. 그래서 궁창이 나눠지면서 아래쪽 그 물이 생겼어요. 물과 물이 나눠지면서 가운데를 궁창이라고 아래쪽 물을 바다라. 그리고 위쪽에도 굉장히 두터운 물층이 이렇게 덮여져 있어 있다 이 말이에요. 그 물층이 어떤 역할을 했었어요? 정말 이 지구를 따뜻하게 하나님의 어떤 직접적인 안음과 비슷하게 이렇게 안고 있었는데 죄가 들어온 이후에 그 물층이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노아 홍수 때의 심판의 소스가 되잖아요. 심판의 소스가 돼요. 하나님의 이 안으심은 천지 창조 때부터 늘 지속되어 왔습니다. 하나님은 벌거벗은 피조물들을 안으시고 입히시고 그리고 가리시기를 원하셨다.
나중에 조금만 지나가 보면 노아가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벌거벗은 채 포도주에 취해가지고 누웠을 때에 아들들, 두 아들들이, 첫째, 셋째 아들들이 뒷걸음질해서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의 수치를 가려주잖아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예표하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룻이라고 하는 여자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때에 어떤 표징이 있을까요? 그의 남편이 될 보아스가 이렇게 자기 옷으로 이렇게 덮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런 덮어줌의 은혜는 노아 때도 나타나죠. 노아와 그 가족들 8명은 방주 안으로 들어가서 방주가 모든 살아있는 생물들과 가족들을 이렇게 덮어주는 것처럼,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가 밑에서 터지고 위에서 터져 나올 때에 가려주는 역할을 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덮으심이 신약으로 가면 어떤 식으로 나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자기를 가리고 있었던 많은 그 옷들 다 찢겨버리고 로마 병사들에게 빼앗겨버린 이후에 실올 하나기 걸치지 않으시고 십자가에 매달리셔서 우리 죄를 담당하셨죠. 그 말은 무슨 말일까요? 그의 벌거벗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덮은 바 되었다. 유월절 어린 양의 보혈이 덮여지는 곳마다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를 그냥 지나가 버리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뭔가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필요를 느껴야 되는데 아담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내가 지금 벗어서 두렵습니다. 두렵습니다. 물론 그 두려움도 맞는 감정일 수 있겠지만 벗었음으로 인하여 갖는 부끄러운 감정, 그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 아담에게는 인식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필요하다는 것을 여러분 느끼고 사셔야 돼요. 필요하다. 필요하다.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 마블 이 예배 모임에는 특별한 어떤 목사님이 이끌어가면서 나를 따르라 진두지휘하는 그런 어떤 모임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노출된 사람들이 그 복음의 감격에 못 이겨서 서로 모이기 시작했어요. 모이기 시작했고 그 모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그럼 예수 그리스도에 노출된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까? 그러면 우리는 어떤 우리 젊음을 어떻게 하나님께 드려야 될까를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모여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사역하고 하다 보니 뭐가 필요해요? 말씀 전해줄 목사님이 필요한 거예요. 말씀 전해주는 건 누가 할 수 있으니까? 목사님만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목사님을 초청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이건 굉장히 특별한 어떤 일이 됩니다. 왜냐하면 필요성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필요성을. 그러면 어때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필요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해서 사람들이 와서 복음에 노출되고, 그리고 또 그 복음에 노출된 사람들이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 고민하기 시작하고, 그래서 어떻게 우리의 사역들이 이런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고 저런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게끔 하는 것, 그게 바로 교회라 부르는 공동체요, 그리스도인이라 부른다 이 말입니다. 목사가 주인공이 된 교회, 목사가 어떤 진두지휘를 하면 목사가 사라지면 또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주인공이 되는 교회, 그리스도인이 주인공이 되는 예배, 그리스도인이 주인공이 되는 그 어떤 공동체, 그곳은 정말 건강하고 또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하고 예수 그리스도만 인하여 만족해 할 수 있는 그런 모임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물으세요. 나는 뭐가 필요한가? 나는 뭐가 필요한가? 제일 먼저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가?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가지고 그 다음 나는 뭐가 필요한가를 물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여서 비전을 나눌 때마다 그 필요가 정말 사람을 살려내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안에 다른 비전 많아도 예수 그리스도가 선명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선명하셔야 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가진 사람들이 어떤 필요를 가지고 여러분의 모임과 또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될 길 앞에 무엇이 필요한지를 물으셔야 돼요. 우리는 지금 뭘 원하고 있는가? 무엇이 필요한가? 이 세상은 우리에게 뭘 요구하고 있고 뭘 필요로 하고 있는가? 그것을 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